아마존 브랜드 레지스트리 브랜드 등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브랜드는 추가 판매 혜택 및 추가 보호 기능을 누리고 상품 상세 페이지에 대한 통제력을 강화하기 위해 아마존 브랜드 레지스트리에 등록할 수 있습니다. 브랜드를 등록하려면 두 가지 기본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먼저 브랜드 이름 또는 브랜드 이름이 포함된 로고가 상품 또는 포장에 영구적으로 부착돼 있어야 합니다. 또한 등록하려는 브랜드 이름 또는 로고에 대한 등록된 상표의 소유자이거나 출원 중인 상표 또는 등록 중인 상표의 소유자여야 합니다. 등록된 대리인은 상표 소유자를 대신하여 등록 신청서를 제출할 수 없습니다. 등록된 상표를 사용하여 브랜드 레지스트리에 등록하는 경우 해당 아마존 스토어가 있는 국가에 지정된 기관에서 발급되고 활성화된 상표여야 합니다. 참고로 전체 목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에서는 브랜드 이름 및 로고에 대한 상표가 미국 특허상표청 USPTO에서 발급됩니다. 상표 등록 절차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셀러 유니버시티 영상 브랜드 상표 등록하기를 참조하십시오. 출원 중인 상표를 사용하여 브랜드 레지스트리에 등록하는 경우 역시 해당 아마존 스토어가 있는 국가에 지정된 기관에서 상표권을 취득해야 합니다. 출원 중인 상표를 획득하기 위해서 아마존이 신뢰하는 로펌 네트워크인 아마존 IP 액셀러레이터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해당 프로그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면 셀러 유니버시티 영상 IP 액셀러레이터를 통한 상표 등록을 참조하시거나 brandservices.amazon.com을 방문하여 도구 위로 마우스를 가져가 IP 액셀러레이터를 클릭합니다. 출원 중이거나 등록 중인 상표를 사용하여 브랜드 레지스트리에 등록하는 경우 아마존이 승인한 지정된 기관 중 한 곳에서 상표권을 취득해야 합니다. 등록 중인 상표가 브랜드 레지스트리 등록에 사용할 수 있는지 확인하려면 셀러 센트럴에서 승인된 상표청의 등록 가이드라인을 검색합니다. 해당 상표청 관련 링크를 클릭하고 등록 중인 상표 및 상표 상태에 대한 정보를 찾습니다. 출원 중이거나 등록 중인 상표를 활용해 아마존 브랜드 레지스트리 등록 절차를 시작하려면 상표청에 신청서를 제출한 후 최소 48시간을 기다려야 할 수 있다는 점도 양지해 주십시오. 브랜드가 등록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 등록 절차를 시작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아직 브랜드 레지스트리 계정이 없다면 먼저 계정을 생성하십시오. brandregistry.amazon.com을 방문하여 셀러 센트럴에 로그인할 때 사용하는 것과 동일한 자격 증명을 사용하여 계정을 생성합니다.
이렇게 하면 사이트 로그인 시 브랜드에 대한 전체 액세스 권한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아마존의 일반 selling 계정이 있는 경우 브랜드 레지스트리 등록 시 Professional Selling 계정으로 업그레이드하는 것이 좋습니다. Professional Selling 계정을 사용하면 등록된 브랜드 대상의 모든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Seller Central과 Vendor Central 계정이 있는 경우 브랜드 레지스트리 계정을 만들기 전에 두 selling 계정의 자격 증명이 동일한지 확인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세 개의 계정 모두에 대한 액세스를 동기화할 수 있습니다. 브랜드 레지스트리 계정을 생성한 후 로그인하여 홈페이지에서 브랜드 등록하기를 클릭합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브랜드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등록 양식의 첫 번째 섹션으로 이동합니다. 브랜드 정보에서 브랜드 이름을 입력하고 상표청을 선택한 후 상표 등록번호 또는 serial 번호를 입력합니다. 경우에 따라 추가 정보 또는 서류를 제출하라는 메시지가 표시될 수도 있습니다. 브랜드 이름을 입력할 때에는 반드시 상표 등록증 상에 기재되어 있는 이름 또는 문자 상표 혹은 출원 중인 상표나 등록 중인 상표의 이름 또는 문자 상표와 정확히 일치하도록 작성해 주십시오. 동일한 글자와 특수 문자, 대문자와 띄어쓰기를 사용해야 합니다. 브랜드 이름은 브랜드 레지스트리에 제출된 후 변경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공식 상표와 비교하여 입력한 내용을 반드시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상표청을 선택할 때는 한 곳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브랜드 상표를 다른 국가의 상표청에도 추가하려는 경우 브랜드 레지스트리 등록이 승인된 후에 추가가 가능합니다. 판매하려는 각 국가별 아마존 스토어의 상표를 제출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브랜드 레지스트리에는 한 개 국가의 상표만 등록해도 전 세계 모든 아마존 스토어의 브랜드를 등록하고 판매할 수 있지만 정부가 인증한 상표의 지적재산권과 법적 보호는 국가에 따라 다르기 때문입니다. 상표 등록번호 또는 serial 번호를 입력할 때 상표 등록증 상에 기재된 번호, 출원 중인 상표 또는 등록 중인 상표의 serial 번호와 정확히 일치하는지 확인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상표 번호 확인이 완료된 후 디자인 상표를 사용하는 경우 로고의 고해상도 이미지를 업로드하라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이미지가 디자인 상표와 정확히 일치하는지 확인해 업로드합니다. 이때 상표 등록증을 첨부하는 것이 아님에 유의합니다. 다음으로 상품 정보에서 상품 또는 포장에 영구적으로 부착된 브랜드 이름 또는 로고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이미지를 하나 이상 업로드하세요. 아마존 스토어에서 판매하거나 판매하려는 상품을 보여주는 이미지를 사용합니다. 그러나 컴퓨터 생성 이미지는 사용하지 마십시오. 이미지를 업로드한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하여 등록 양식의 두 번째 섹션으로 이동하면 판매 계정에 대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셀러인지, 벤더인지, 아니면 두 가지 모두에 해당하는지를 확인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셀러 센트럴 계정이 있고 아마존 스토어를 사용하여 직접 주문을 처리하거나 아마존 주문 처리 서비스 FBA를 통해 최종 고객에게 직접 판매하는 경우 셀러 옆에 있는 확인란을 표시합니다. 벤더 센트럴 계정이 있고 제3자로 아마존의 상품을 판매하는 경우 벤더 옆에 있는 확인란을 표시합니다. 해당 사항 없음 옵션도 표시됩니다. 이는 아마존 스토어에서 직접적인 판매를 원하지 않는 브랜드에 해당합니다. 브랜드 레지스트리에 등록하고 아마존이 지적재산권을 확인한 다음 리스팅 권한과 판매 혜택을 활성화할 수 있는 자격을 얻습니다. 아마존 스토어에서 판매할 예정이며 아직 판매 계정을 설정하지 않은 경우 해당 사항 없음을 선택하지 마십시오. 대신 판매 계정을 생성한 후 브랜드 레지스트리로 돌아와 등록 절차를 다시 시작합니다. 다음으로 브랜드 상품이 속하는 카테고리를 선택합니다. 브랜드 상품을 이미 아마존 스토어에 리스팅한 적이 있는 경우 리스팅하는 데 사용한 각 카테고리를 선택합니다. 또한 향후 상품 리스팅에 사용하려는 새 카테고리도 선택해야 합니다. 브랜드의 기존 아마존 리스팅이 있다면 각 카테고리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상품에 대한 ASIN도 제공해야 합니다. 해당 스토어를 선택하고 ASIN을 입력한 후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브랜드의 공식 웹사이트가 있거나 다른 전자상거래 사이트에 매장이 있는 경우 관련 URL도 제공해야 합니다. 가장 많이 판매되는 ASIN 및 관련 URL을 제공하면 브랜드 레지스트리가 브랜드를 식별하고 등록을 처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 버튼을 클릭하여 등록 양식의 마지막 섹션으로 이동하면 제조 및 유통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해당 섹션에서는 브랜드를 이해하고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세 가지 질문에 답해야 합니다. 경우에 따라 추가 정보나 서류를 제출하라는 메시지가 표시될 수도 있습니다. 상품을 다른 사업체에 공급하는 유통업체에 판매하는 경우 예를 클릭합니다. 브랜드 상품이 유통되는 국가도 선택해야 합니다. 소매업체 또는 최종 고객에게만 직접 판매하는 경우 아니오를 클릭합니다. 마지막으로 브랜드의 지적재산권과 관련된 상품을 제조하는 업체에 상표 사용권을 제공했는지 확인하십시오. 예 또는 아니오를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제출 버튼을 클릭하여 등록 신청서 작성을 완료하고 브랜드 레지스트리로 전송합니다. 신청서를 제출하면 브랜드 레지스트리에서 인증코드를 상표 기록에 기재된 상표 담당자에게 이메일로 발송합니다. 인증코드는 10일 이내에 브랜드 레지스트리 계정의 케이스를 통해서 입력해야 합니다. 상표 담당자가 인증코드를 즉시 확인하도록 하십시오. 브랜드 레지스트리에서 인증코드를 제공하기 위해 발송한 이메일에 회신하지 마십시오.
브랜드 레지스트리 케이스를 통해서만 인증코드 수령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증코드를 받은 후 브랜드 레지스트리에 로그인하여 케이스 로그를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해당 케이스의 보기 또는 응답 버튼을 클릭하고 브랜드 레지스트리 서포트의 메시지에 회신하고 해당 신청에 대한 인증코드 및 케이스 아이디를 제공합니다. 인증코드를 제공하면 제출한 신청서가 검토됩니다. 브랜드 레지스트리에서 언제든지 관리 위로 마우스를 가져가 브랜드 신청을 클릭하면 신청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등록이 승인됨으로 표시되면 다른 국가의 상표청에서도 상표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브랜드 레지스트리 포털에서 관리 위로 마우스를 가져가 지적재산권 관리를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상표 연결 버튼을 클릭합니다. 양식에서 브랜드 이름을 확인하고 상표청을 선택한 후 상표 등록번호 또는 시리얼 번호를 확인합니다. 그런 다음 상표 연결 버튼을 클릭합니다. 추가된 상표의 상태는 지적재산권 관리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승인이 완료되면 요청 섹션에서 연결됨 섹션으로 이동합니다. 이것으로 브랜드 레지스트리에 브랜드를 등록하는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아마존과 함께 즐거운 셀링 되시길 바랍니다.